잠깐만. 자판기 좀 눌러봐요. My team, my team. Shield battery please. Shield battery.
실드가 필요해.
One shield battery please. Thank you, thank you.
여기 실드 배터리야.
오케이. 역시 버튼 누르니까 나오네요. 반동 패턴이요? 아, 근데 진짜 그때 저기 대회 끝나고 그때 디코 한번 했었거든. 거기 계신 분들이랑. 근데 화면 공유로 게임하는 거 봤는데 반동 연습 하던데? 저는 그냥 이제 그날의 그 컨디션에 맡기거든요. 샷 쏘는 거. 근데 보통 연습하더라. 어?
퍼스트 블러드다.
아니 여기서 나오냐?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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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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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인.
공허 질주 중.
이러면 라스트 하나다. 팀원들에게 맡기고 저는 피 채울게요.
실드 충전 중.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나이스. 오케이, 인간화드 출발.
공격받고 있다. 적이 쓰러졌어. 실드 충전. 적과 접촉한다. 사격 개시. 거기에서 죽은 사람들이 있어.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었어.
오, 개빠르네 장전.
잘했어.
<laughs> 괜찮을지도 햄로. 아니 근데 우리가 상황이 좋아가지고 지금
사격한다.
뭔가 내가 감상만 알면 될 것 같은데?
장전 중. 장전 중. 적을 쓰러뜨렸다.
발사한다.
적 발견.
잠깐만 기다려. 치료 좀 할게.
하나 더 쓰러뜨렸다. 장전 중.
와, 님들 방금 저 말없이 빡집중한 거 좀 오졌죠? 방금 뭔가 오졌던 것 같음 느낌이가. 깔끔하게 느낌이가 좀 있었음. 보해천에 에펙 하면 진짜 재밌겠다? 진짜요. 저 요즘 에펙이 너무 재밌어요. 지금 막 한 달 넘었음 지금.
적과 조우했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laughs>
적을 처치했다. 공격받는 중이야.
근데 우리 팀이 좀 강한 것 같은데? 어? 아니 템포가 장난이 없네. 또 하나, 또 하나, 또 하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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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 조심. 난 공격 중.
도망가!
실드 중.
실드 좀 충전할게.
장전 중. 공격받고 있다.
오, 재밌어, 재밌어. 템포 지려.
잠깐만 기다려. 치료 중이야.
사람이 멈추질 않아. 끊임없이 오고 있어.
치료 중이다. 적과 조우했다.
여기 적이다.
공격받는 중이야.
또로릭 또로릭
적 하나 더 쓰러뜨렸어.
또로릭 또로릭.
실드 있다. 포탈 설치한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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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누구 마음대로 팀원을 부활하나.
공격받고 있다. 적과 조우했다.
다시 변한 느낌이야.
거기서 나와, 아마테라스.
수류탄 공격. 있다. 장전 중. 실드 치료 중이다.
이거는 그냥 이쪽으로 발사해야 돼.
공격받고 있어.
우와, 무지성 발사. <laughs> 다골 앞에 장산 없지. Hey, hey, 발키리, touch me. Please touch me. 패스파인더 빡빡 빡빡. Very good, very good. Touch me, 발키리, touch me. 오케이, 팀 도와주러 가는 판단 아주 좋아. 하지만 나 한 번만 만져줘. 이기겠다, 우리 팀 잘해가지고. <laughs> Last one이다.
적기를 격추했다. 일어나.
Thank you, thank you.
이봐, 또 쓰러질.
사실 저 백업보다는 빠르게 싸움 끝나는 게 맞는 판단이죠.
여기로 가자.
밥도 잘 챙겨주네요, 여기.
치료 중이다.
잠깐만. 자판기 좀 눌러봐요. My team, my team. Shield battery, please. Shield battery.
실드가 필요해.
One shield battery, please. Thank you, thank you.
여기 실드 배터리야.
오케이. 역시 버튼 누르니까 나오네요. Super gliding. 오, 나갔어. Super gliding. 오! 오, 두 번 연속. 오, 세 번 연속. 뭐야? Super gliding 안 해쳐서 그런가?
적 발견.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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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이것이 햄록이라는 것이야. 오케이.
적 하나 잡았.
실드.
아카.
장전 중. 포탈 설치 중.
뭔가 나쁘지 않은 것 같으면서도 뭔가 구린 것 같기도 하고.
공격받고 있다. 포털 설치한다.
우와, 돌아가 버리기. 아, 낑겼어.
장전 중.
치킨 킥! 치킨 킥!
발각됐다. 공격받는 중이야. 실드 충전 중.
Last squad. Enemy here.
저쪽에 적이다.
어, 누가 진짜야? 어!
적 하나 잡았다.
GG. Very good, my team. Very good. GG. 어우, 이거 팀이 잘해가지고, 팀 잘하고 한없이 적이 나타나고 다 주워 먹었다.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너무 재밌고. 이게 에펙이지. 엄청난 템포였어. 끊임없는 템포. 아, 마이크 순간순간 키는 거예요. 단축키로. 아, 근데 좀 아쉽다. 4000딜 딱 넣었어야 되는데. 어? 갭. 야, 우리가 저기 60명 중에 절반 죽였다, 여러분들. 타노스 해버렸다.